외식 한 끼로 혈당이 이백팔십까지 치솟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난주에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던 육십이 세 남성분이 가족들과 저녁 식사를 하고 난 뒤 갑자기 어지럽고 구토감까지 느껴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당 수치가 무려 이백팔십까지 급상승해 있었던 겁니다. 가족들과 즐겁게 보낸 식사가 단 몇 시간 만에 응급실행으로 이어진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외식 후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무거워진 적 있으신가요? 요즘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혈당 주의 판정을 받은 뒤부터 외식이 두려워졌다는 환자분들을 저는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맛있고 편리하지만 혈당 관리에는 가장 큰 복병이 바로 외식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혈당 걱정 없이도 즐길 수 있는 외식 메뉴 여섯 가지와 같은 메뉴라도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당뇨 환자들을 진료해 온 내과 전문의로서 실제 임상에서 효과가 입증된 사례와 연구를 토대로 말씀드립니다. 당뇨 걱정에서 벗어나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인의 외식 패턴을 보면 참 특별합니다. 국물 요리를 좋아하죠. 찌개, 탕, 면 요리까지. 거기에 흰쌀밥은 기본이고요. 이런 식습관이 바로 혈당 급상승의 주범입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비슷한 패턴이 반복됩니다. 선생님, 건강검진에서 혈당 경계치라고 나왔는데 외식 때문에 고민이에요. 회사 회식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족 모임에서도 눈치 보이고 혼자만 다른 걸 먹을 수도 없고 이런 고민들을 매일 듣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식할 때 국물까지 다 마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국물 속에는 설탕, 물엿, 각종 조미료가 엄청나게 들어 있습니다. 한 그릇의 찌개 국물만으로도 하루 권장 나트륨을 훌쩍 넘어버리죠. 게다가 한국 외식 메뉴의 특징이 뭔가요? 탄수화물 위주라는 겁니다. 냉면, 비빔밥, 덮밥, 각종 면 요리들. 이런 메뉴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버립니다. 문제는 이걸 모르고 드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나는 당뇨 환자가 아니니까 괜찮겠지. 한 번 정도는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다가 나중에는 정말 당뇨 진단을 받게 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혈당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처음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계속 방치하면 혈관이 상하고 신장이 망가지고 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작년에 제가 진료했던 분 중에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평소 외식을 자주 하시던 육십칠 세 남성분이셨는데 처음에는 단순히 목이 자주 마른다고 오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당화혈색소가 구 점 이나 나왔어요. 이미 상당히 진행된 당뇨 상태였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저는 외식만 줄였을 뿐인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외식 메뉴 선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메뉴 선택만 개선해도 당뇨 전단계 환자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의미 있게 낮아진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외식 메뉴를 선택해야 할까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혈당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을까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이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직장인 김모 씨, 오십칠 세 남성분이셨어요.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 백십팔이 나와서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신 거죠. 그분의 하루 일과를 살펴봤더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회사 근처 식당에서 해결하시는데 주로 뭘 드실까요? 김치찌개에 공기밥, 된장찌개에 공기밥, 비빔밥, 냉면. 이런 메뉴들을 드시고 계셨어요. 저는 그분께 딱 한 가지만 바꿔보자고 했습니다. 점심 외식 메뉴만 바꿔보자고요. 삼 개월 후 결과가 어땠을까요? 공복혈당이 백십팔에서 구십팔로 이십이나 떨어졌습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바꾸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그분이 그때 하신 말씀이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몰랐어요 였습니다. 실제로 국외 연구를 보면 이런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외식 메뉴 선택만 개선해도 당뇨 전단계 환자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까지 낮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영 점 삼이 작은 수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당화혈색소 영 점 삼 차이는 혈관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합병증 발생 위험을 십오 퍼센트나 줄일 수 있거든요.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이 세 여성분이셨는데 자녀들과의 외식이 많으셔서 고민이 컸어요. 손자들과 외식할 때마다 혈당이 걱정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께 외식 메뉴 선택 요령을 알려드렸더니 어떻게 되셨을까요? 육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육 점 사로 떨어졌습니다. 손자들과의 외식도 마음 편히 즐기시게 됐고요. 그분이 특히 좋아하신 건 이제 외식이 스트레스가 아니라 즐거움이 됐다는 점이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작정 외식을 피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참 똑똑합니다. 같은 칼로리를 섭취해도 어떤 음식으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볼게요. 흰쌀밥 한 공기와 현미밥 반 공기에 채소 반찬을 함께 먹는 것. 칼로리는 비슷할 수 있지만 혈당 상승 정도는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이십 년간 당뇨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확인한 사실이 있어요. 혈당 관리에 성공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외식을 아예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신 똑똑하게 선택하죠. 선생님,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메뉴를 선택해야 하나요? 바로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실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외식 메뉴 여섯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이 메뉴들은 모두 실제 환자분들이 드셔보시고 효과를 확인한 것들이에요. 그런데 먼저 왜 외식이 혈당에 이렇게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야겠죠? 외식의 가장 큰 문제는 탄수화물 과다입니다. 우리가 흔히 가는 식당들을 생각해 보세요. 한식당에서는 흰쌀밥이 기본으로 나오고 중식당에서는 면 요리가 주를 이루죠. 양식집에서도 파스타나 리조또 같은 탄수화물 메뉴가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이런 탄수화물들이 모두 정제 탄수화물이라는 겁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할까요? 마치 설탕 덩어리를 먹는 것과 비슷해요. 혈관으로 빠르게 흡수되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려버립니다. 실제로 흰쌀밥의 혈당 지수는 팔십칠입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 포도당을 백으로 봤을 때 팔십칠이라는 뜻이에요. 거의 설탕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심각한 건 국물 요리입니다. 김치찌개 한 그릇에 들어있는 설탕 양이 얼마나 될까요? 대략 각설탕 세 개 정도입니다. 된장찌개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물엿까지 들어가니까 혈당이 안 올라갈 수가 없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물을 다 마시는 경우가 많아요. 국물이 시원하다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 시원한 국물 한 그릇이 혈당을 이백 이상으로 올려버릴 수 있습니다. 양념치킨은 어떨까요? 양념 소스에 설탕, 물엿, 고추장이 들어가죠. 치킨 한 마리의 양념에만 각설탕 열 개 분량의 당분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맥주까지 마시면 혈당이 어떻게 될지는 뻔하죠. 패스트푸드는 더 심각합니다. 햄버거 세트 하나에는 빵, 감자튀김, 콜라가 들어있어요. 모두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들입니다.
특히 감자튀김의 혈당 지수는 구십오예요. 거의 포도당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건 나트륨 폭탄이에요. 외식 음식들은 짜고 달고 기름져야 맛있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나트륨 함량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짜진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단 음료를 찾게 되죠. 콜라, 사이다, 심지어 이온 음료까지. 이런 음료들이 혈당을 더욱 급격히 올려버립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던 육십 대 남성분이 회식 후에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그날 저녁에 뭘 드셨냐고 물어봤더니 삼겹살에 소주, 마지막에 냉면까지 드셨더라고요. 혈당을 재어보니 삼백이십이 나왔어요. 선생님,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혈당은 조용히 올라가다 어느 순간 폭발합니다. 마치 시한폭탄처럼 말이에요. 처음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요. 조금 목이 마르거나 소변이 자주 마려운 정도죠. 그런데 이런 증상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상태가 계속되면 혈관이 상한다는 겁니다. 높은 혈당은 혈관벽을 긁어버려요. 마치 사포로 긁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이에요. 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망막의 작은 혈관들이 터지거나 막히면서 시야가 흐려지죠. 심한 경우에는 실명까지 할 수 있어요. 신장도 망가집니다. 신장은 혈액을 걸러주는 기관인데 높은 혈당 때문에 필터 역할을 하는 사구체가 손상됩니다. 그러면 단백뇨가 나오고 결국에는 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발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아요. 심한 경우에는 절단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올바른 외식 메뉴 선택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여섯 가지 메뉴는 실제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맛도 포기하지 않으면서 건강도 지킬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들이에요. 혈당 관리에 좋은 외식 메뉴 여섯 가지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샤브샤브입니다. 샤브샤브가 왜 좋을까요? 채소가 주가 되는 메뉴거든요. 배추, 시금치, 팽이버섯, 당근, 무 이런 채소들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아요. 오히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샤브샤브를 먹을 때는 고기부터 먹지 마세요. 채소부터 먼저 드세요. 채소를 먼저 먹으면 위에서 젤 형태의 막을 만들어서 나중에 먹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줍니다. 두 번째, 생선구이 정식이에요. 생선은 단백질 덩어리죠.
단백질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아요. 특히 고등어, 삼치, 조기 같은 생선들은 오메가쓰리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생선구이 정식을 주문할 때 밥은 반 공기만 드세요. 그리고 나오는 반찬 중에서 채소나 나물 반찬을 많이 드시고요. 김치나 젓갈류는 짜니까 조금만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된장찌개 정식입니다. 아, 선생님. 아까 된장찌개가 나쁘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먹는 방법을 바꾸면 달라져요. 된장찌개를 먹을 때는 국물을 적게 드시고 두부와 채소 위주로 건더기만 드세요. 그리고 밥은 반 공기로 줄이고요. 된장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 곤드레밥 정식이에요. 곤드레는 산나물의 일종으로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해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죠. 곤드레밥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로 밥 양은 줄이고 나물 반찬을 많이 드세요. 특히 곤드레밥과 함께 나오는 나물 반찬들이 좋아요. 도라지, 고사리, 시래기 이런 나물들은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다섯 번째, 순두부찌개입니다. 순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아요. 순두부찌개를 주문할 때는 계란을 추가로 넣어 드세요. 단백질이 더 풍부해져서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 관리에도 더 좋아요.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순두부찌개에는 보통 조개나 새우가 들어가는데 이런 해산물들은 단백질은 풍부하면서 칼로리는 낮아요. 적극적으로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섯 번째, 회덮밥입니다. 회덮밥도 괜찮나요? 밥이 들어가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회덮밥을 주문할 때 밥은 절반만, 채소는 많이 주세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는 늘릴 수 있어요. 회는 순수 단백질이라 혈당을 전혀 올리지 않아요. 오히려 단백질이 포만감을 주어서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이 여섯 가지 메뉴의 공통점이 뭔지 보이시나요? 모두 단백질이 풍부하고 정제된 탄수화물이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채소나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요. 실제로 이런 메뉴들로 식사를 바꾼 제 환자분들을 보면 삼 개월 안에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세요. 혈당도 안정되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같은 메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제 각 메뉴를 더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샤브샤브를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샤브샤브 집에 가면 보통 우동사리나 당면사리를 추가로 시키죠? 이건 절대 금물이에요. 대신 채소를 더 추가하세요. 배추, 쑥갓, 버섯류를 많이 넣어 드세요.
그리고 소스도 중요해요. 참깨 소스나 땅콩 소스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간장 베이스 소스를 선택하세요. 여기에 와사비나 생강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고 혈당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선구이 정식은 어떨까요? 생선구이 정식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건 양념이에요. 조림보다는 구이를 선택하시고 간장 양념보다는 소금구이를 추천해요. 조림이나 양념구이에는 설탕이나 물엿이 들어가거든요. 반찬으로 나오는 김치는 조금만 드세요. 김치에도 젓갈과 설탕이 들어있어요. 대신 생채소나 나물 반찬을 많이 드시고요. 여기서 시니어분들께 특별히 권해드리고 싶은 팁이 있어요. 생선 가시가 걱정되시죠? 그럴 때는 가자미나 광어 같은 생선을 선택하세요. 가시가 적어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된장찌개 정식 먹는 법도 중요합니다. 된장찌개를 끓일 때 들어가는 재료를 보세요. 호박, 양파, 두부가 들어있죠? 이런 건더기들은 적극적으로 드시고 국물은 정말 조금만 드세요. 그리고 된장찌개와 함께 나오는 밑반찬 중에서도 선택을 해야 해요. 콩나물 무침, 시금치나물, 도라지 무침 이런 나물 반찬들은 좋아요. 하지만 멸치볶음이나 오징어 젓갈 같은 건 짜니까 조금만 드세요. 곤드레밥 정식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곤드레밥에는 보통 들기름이 들어가요. 들기름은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아요. 하지만 칼로리가 높으니까 곤드레밥도 평소 밥량의 삼분의 이 정도만 드세요. 곤드레밥과 함께 나오는 된장국이나 미역국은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요. 특히 미역국의 미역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해줍니다. 순두부찌개는 이렇게 드세요. 순두부찌개를 끓일 때 계란을 넣어 드시라고 했죠? 계란이 익으면서 단백질이 더 풍부해져요. 그리고 순두부찌개에 들어가는 바지락이나 조개도 놓치지 마세요. 타우린이 풍부해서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맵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미리 말씀하세요. 고춧가루를 덜 넣어주면 나트륨 함량도 줄어들어요. 회덮밥 먹을 때는 이 방법을 써보세요. 회덮밥이 나오면 먼저 회부터 드세요. 그 다음에 채소, 마지막에 밥 순서로요. 이렇게 먹으면 혈당 상승이 훨씬 완만해져요. 회덮밥에 들어가는 고추장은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요. 고추장은 조금만 넣고 대신 와사비를 활용해 보세요. 와사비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이제 조리법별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튀김은 무조건 피하세요. 같은 생선이라도 생선가스보다는 생선구이를 선택하는 거죠. 튀김은 혈당도 올리고 혈관에도 나쁜 영향을 미쳐요.
양념보다는 구이나 찜을 선택하세요. 양념에는 설탕, 물엿, 각종 조미료가 들어가서 혈당을 급격히 올려버려요. 국물 요리를 드실 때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최소한으로 하세요. 국물에는 나트륨과 당분이 많이 녹아 있거든요. 여기서 시니어분들께 특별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외식할 때는 항상 물을 먼저 드세요. 물을 먼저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단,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소화액이 희석되어서 소화가 안 될 수 있거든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 정도가 적당해요. 마지막으로 식사 순서를 정리해 드릴게요. 채소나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혈당 관리 효과가 삼십 퍼센트는 올라갑니다. 이제 실제로 외식할 때 지켜야 할 구체적인 원칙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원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밥과 면은 절반만 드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평소에 밥 한 공기를 드셨다면 반 공기로 줄이세요. 면 요리도 마찬가지고요. 처음에는 양이 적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적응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선생님, 밥을 반만 먹으면 배가 고파요 라고 하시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밥 양을 줄이는 대신 반찬을 더 많이 드세요. 특히 나물 반찬이나 생채소를 많이 드시면 포만감도 생기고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드세요. 이건 정말 중요한 습관이에요. 식사를 시작할 때 단백질과 채소부터 드시는 거죠. 고기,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과 나물, 샐러드 같은 채소를 먼저 드세요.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단백질과 채소가 위에서 보호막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나중에 먹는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실제로 같은 메뉴를 먹어도 순서만 바꿔서 혈당이 오십 이상 차이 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만큼 식사 순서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에요. 찌개나 국물 요리를 먹을 때 국물까지 다 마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국물에는 설탕과 나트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국물은 맛만 보는 정도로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두부, 채소, 고기 이런 건더기들은 영양소가 풍부하면서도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당 스파이크를 팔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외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메뉴를 고를 때 이것들을 확인해 보세요. 첫째, 단백질이 충분히 들어있나요? 고기, 생선, 두부, 계란 중 하나는 반드시 포함되어야 해요. 둘째, 채소가 많이 들어있나요? 나물, 샐러드, 김치, 채소볶음 등이 포함된 메뉴를 선택하세요. 셋째, 정제 탄수화물의 비중은 어떤가요? 흰쌀밥, 흰면, 빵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는 메뉴는 피하세요. 넷째, 튀김이나 양념 요리인가요? 튀김이나 달콤한 양념이 들어간 요리보다는 구이나 찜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식사 중에는 다음 사항들을 꼭 기억하세요. 천천히 드세요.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한 입 드시고 충분히 음식물을 씹은 후 다음 한 입을 드시는 게 좋아요. 물을 적당히 드세요. 식사 전에 물 한 컵 정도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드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먹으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됩니다. 식사 후에는 이렇게 하세요. 바로 앉아있지 말고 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소화도 잘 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후 삼십 분 후에 혈당을 재어보세요. 본인의 혈당 패턴을 아는 게 중요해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기록해 두시면 다음 외식 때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응급상황 대비책도 알려드릴게요. 만약 외식 후에 혈당이 이백 이상 올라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당황하지 마세요. 물을 충분히 드시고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둘째, 평소 복용하시는 혈당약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의한 대로 복용하세요. 셋째, 다음 식사는 가볍게 하시고 탄수화물을 최소화하세요. 넷째, 만약 혈당이 삼백 이상이거나 의식이 흐려지면 즉시 응급실에 가셔야 해요. 이런 원칙들을 지키시면 외식이 더 이상 두려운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 될 거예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천천히 실천해 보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혈당 걱정 없는 외식 메뉴 여섯 가지와 실천 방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외식은 피할 수 없습니다. 가족 모임도 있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있고 직장 회식도 있죠. 하지만 선택만 바꾸면 혈당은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샤브샤브, 생선구이 정식, 된장찌개 정식, 곤드레밥 정식, 순두부찌개, 회덮밥. 이 여섯 가지 메뉴가 여러분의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밥과 면은 절반만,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국물은 절반만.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저는 이십 년간 당뇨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외식이 두려움이 아닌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친구들과 맛있게 드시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당뇨 걱정이 있는 가족분이나 지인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혈당 관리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빠르게 달리려고 하지 마시고 꾸준히 천천히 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한 가지씩만 실천해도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건강한 외식 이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